자, 오늘은 브롤을 해볼 겁니다.
자, 자, 시작.
자, 일단 자, 맵은 브롤볼 페널티킥인 거 다들
Time to make a huge splash!
아, 구독 한 번만.
아시겠죠? 여기 밑에 떠 있으니까. 성공하거든요.
스킨이 쌈뽕하니까 구독 한 번만.
Watch out, here I come.
그리고 쌈, 발리 스킨이 쌈뽕한 이유를 저희도 한번 쌈뽕하게 입어보겠습니다.
자, 쌈뽕하게.
쌈뽕하게 벌써 던져갔고요.
오, 오케이.
쌈뽕하게 벌써
일 분이 끝. 야, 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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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어, 끝. 이건 패스, 패스, 패스. 아.
쌈뽕하게 투디한테 패스 줬고, 그 다음에 쌈뽕하게 투디아가 또 유지 못하고,
아. 아, 발리. 아니, 쌈뽕이 아니잖아요, 그건.
뭐 그,
Too pretty for pain.
자, 골 넣었습니다.
근데 왜 브롤스타즈가 투디아가 아닌 사람이 있지만 또 이름을 두 번 바꿔가지고 육십 보석이 필요합니다.
자, 핫사스에서 바로 가죠.
And ready for carnage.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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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투디아 광고해야 되니까.
저 큰일 났어요. 저거 골 넣고 싶어가지고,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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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진짜 못 들어가는 거, 진짜.
자, 아, 뽕 나왔고요, 얘.
오, 또 나왔고요.
오, 지금 이건 신화에서.
오, 이백 크레딧 나왔습니다.
예.
개쓰레기죠. 와, 영웅 나왔습니다.
자, 나 오늘 육백오십, 트로피 육백오십만 가면 다이노 얻는다.
자, 영웅 핀 나왔고요.
아이, 근데 이게 제 그 부계정이어가지고 그 트로피가 낮은 겁니다. 제 본계정은 예, 트로피가 좀 많이 높아요, 이거보다. 아, 뭔 말인지 다 아시죠? 예, 부계입니다, 부계.
예, 저는 본계입니다.
예, 이거는 본계인데, 제 본계로 하면은 좀, 네, 게임, 아니, 쌈뽕하긴 한데, 게임 시간이 타이머 같은 게 있거든요.
존나 쌈뽕해요.
그게 좀 다뤄요. 엄마가 하지 말래요. 어쨌든, 어, 이거 안 받아주네. 오 대오 구경 해야자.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계속 이어집니다.
<laughs> 원래 끊으려고 했는데 벌써 끊으면 안 되잖아요?
자, 이거 원래 그리고 쇼츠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아, 그냥, 그냥 영상 하나 어, 더 찍고, 어, 그냥 할래.
그냥 영상 하나 더 찍고 쇼츠 하나. 야, 가자!
자, 오 대 오 힘으로
자, 제 트로피가 육백.
근본 팽 가겠습니다.
야, 쟤도, 아니, 저도 제 두 개의 팽 있는데, 에이. 아, 진짜 두 개, 제 트로피가 낮아서 그런 겁니다.
아,
예.
자, 본계면은 대상 그거예요.
아이, 어?
말해드릴게요. 자, 본거.
그, 아니, 레온.
아, 그, 어, 비비님, 내가, 야, 어이.
홈트리 커트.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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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한 골 넣고요. 한 골, 선제골.
야, 이번 캐리, 아니, 브롤스타즈 캐리 같은 내가 죽었네.
자, 골 넣고요. 자,
아, 나 이러다 인중이 하나 빠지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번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두지가. 네, 이번에도 계속 하도록 꼼꼼해. 에이씨.
자, 이번에는 자, 이 맵메이크 하이스트 캔디라는 맵을 해볼 건데,
초이, 초이기에서. 아유, 트로피 안 주지 않아?
어쨌든 재밌으니까
재밌으면 된 거야.
자, 제가, 제가 니타로 캐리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어, 네오니타 하려 했는데. 그러면 난 브록.
니타는 스파가 있어야 돼. 스파. 스파가 기본.
오, 왜 이래. 오. 아, 아니, 이건 나랑 똑같은 스킨인 줄.
자, 플레이어 찾고 있습니다.
두 개.
플레이어 시작됩니다. 시작.
발리! 이번에 나온 발리 스킨이 존나 쌈뽕해.
그러니까
High score! 나 존나 약고요. 어, 어. 아, 나 이상한 텔레포트 해버렸어.
It's time to level up.
어.
자, 그러면 드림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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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림캐리.
아! 아. 아, 수명.
Let's do this.
딴 거 합시다. 노잼입니다.
자, 오케이. 자, 스타드롭 떴고요. 스타드롭에서는 바로 쓰레기가 나왔습니다.
자, 어쨌든, 딴 거, 딴 맵 하자. 재미없다.
자, 딴맵, 딴맵 클린아웃 디바지.
아니, 그냥 녹아웃 하자.
오케이, 녹아웃 인정.
자, 그럼, 발리는
저는
안 될 것 같고, 엘분이죠.
보니.
요즘 브롤 영상 좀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
네. 자, 저는 보니.
아, 발리 스킨 언제 봐도 진짜 쌈뽕하네.
모든 스킨이 요즘에 좀 쌈뽕하게 나왔으니까 훌륭하게 유튜브도 구독을 좀 해주셨으면
이길 것 같다면 구독을, 질 것 같다면.
좋아요.
아니, 근데 사람, 구독자들이 댓글을 안 달아줘. 아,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어, 지금 바로 죽으면 어떡합니까? 에?
자, 자, 다음 판에도 제가 죽을 것 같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에? 어, 짜증나. 아, 지금 언제 타냐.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아자자자자자, 사탕! 자, 엠버 일단,
심지어 지금 다이너마이트 달려있어요.
아니, 안 돼, 다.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이번 판은 제가 캐리함, 질 수도?
자, 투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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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잡혔어요, 양각. 오케이, 상대는 투척입니다, 투척.
아, 근데 체력이 보면 궁이 차. 근데,
줌으로, 줌.
어, 탁탁탁!
죽여버렸습니다.
이걸 이기네. 자, 이겼으니까, 이겼으니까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때리기로 컷. 네, 구독 한 번만.
구독 지금 네 명입니다. 한 명만 더 있으면 다섯 명이에요.
지금 이 일 만에 네 명이에요.
그니까요.
이걸
그리고 저희가 유튜브 시작하게 된 것은 다 스타즈브롤, 그 유명한 그
카드브롤님도 네, 구독 한 번만.
구독 한 번
그래서 레어
어,
쓰레기예요. 개 쓰레기 나왔어요.
언제나 쓰레기, 쓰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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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크레딧 열 개. 자, 이제, 자, 이제 두 개만 더 가면 육십 보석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가자.
El Primo!
가자. 아휴, 자,
자, 그리고 저희가 그, 그 스타즈브롤님 스타즈 만드는 막 꿀팁이랑 그런 걸 다 알려주셨어요.
그니까요.
에. 그래서 이렇게
스타즈브롤 그, 캐트님인가 거기에도 나왔다고 하던데. 내가 알기론 그랬는데. 아, 자, 보니, 보니 죽나요? 보니, 어, 제가 거의 따라잡습니다. 아, 파이퍼, 아, 칼, 오, 음, 저거 뭐죠?
너무 꿀팁이었습니다.
와, 밤에 무서워서 못 움직이는, 무서울 때는 투디아를 바, 보면은 됩니다.
자, 헤이.
아, 없어 보이지 말게요. 아니, 그,
Face the fury!
아, 아, 파이프, 아, 파이프. 아, 또 오던, 아.
이거
띵!
필수.
어, 누가 한 명 구경하네. 어, 죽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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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나요? 어, 자, 파이퍼, 어이구, 어이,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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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죽였고요.
El Primo is here.
응?
이제 일 단계만 더 가면은 보석 얻을 수 있는데 자, 십이 나왔으면 코인 오백 개 개쓰레기 나왔다. 자, 그리고 이 퀘스트에 적 이십 명 처치하면 스타드롭을 하나 줍니다.
어디? 그런 거 없는데? 이거는 현질하라는, 어, 어쨌든,
조용히 하시고요, 일단. 브롤볼 한 판만 더 갑시다.
간지나는 셸리 스킨으로 가. 뭐, 간지까지는 아닌데 좀 멋있잖아요.
브롤볼 한 판만 더.
Time to make a huge splash!
이, 이 목도리가 좀 맛, 멋있.
Certified and ready for destruction!
자, 그리고 이거. 자, 그리고 이거. 이거 이십 개 얻게 되면은, 이것도 제가, 어, 영상 댓글 좀 남겨주시고,
영상 댓글 좀. 아니, 아니, 구독이랑 좋아요랑 조회수 다 잘 나오는데 댓글이 안 나와요.
Don't mess with the Zilla!
댓글 다음에 뭐, 아니, 뭐 댓글로 뭐 하고 싶은 말 적어도 됩니다. 아니, 뭐, 말고요.
Let's do this! Don't mess with the Zilla!
악플 금지, 악플 금지. 아, 셸리 왜 있어? 어, 네, 먹히나요?
어.
아, 이건 좀 어디다 쓰죠? 어, 다른, 아, 이건 하차랑 좀 이따 써, 이따. 나 궁 다 썼어. 아직, 아직.
제시 포탑 함록합니다.
어, 제시 좀 합니다.
아, 그래. 자, 그리고 이거 시작할 때, 자, 하나,
아이, 아이, 아직, 아직. 아직 안 나와.
둘, 패스, 패스, 패스부터. 어, 뭐야, 나 이거 하차 안 풀려. 버그 걸렸어.
나도 버그 걸렸다, 지금. 버그 걸렸.
이게
다 버그 걸렸다. 레드 와이파이, 레드 와이파이 뜬 거 없어요?
Don't mess with this
레드 와이파이 뜬 거? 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마음의, 마음의 여유를 가집시다.
아니야. 아니, 괜찮아.
아니, 마음을 불태웁시다. 그러면 이제 온몸에 열정이 쏟아질 거예요.
아, 망할.
아이고.
아, 제시가 노래 쓰고.
어차피, 어차피 이 판에서 저도는 상관없는 댓글 좀 남겨주세요, 제발요.
제가 친구
아니, 댓글. 아니, 그니까요. 다 조회수 다 잘 나오는데 댓글이 없어요.
저 처음으로 조회수 십사 회 찍었는데 댓글이 없어요.
네. 어, 제시. 어, 너 왜 나한테 패스해준 거야? 나 공격하려 했는데. 오버타임. 와, 이걸 바로 느네?
아, 이겼어요.
자, 님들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물론 화면으로는 안 보이겠지만, 자, 지금 퀘스트 세 개가 아주 편안하게 깨진 모습이 있습니다, 지금.
자, 머릿속으로 상상하세요.
네. 자, 그리고, 자, 이제, 닉네임을 바꾸게 되었어요.
아, 이거 클럽 어디 두 개인데 어디 갈 데가 없는데. 어? 이건
에스엠피 쇼다운으로 오세요, 에스엠피.
아, 정...
잠시만요.
아,
자, 에스엠피 쇼다운, 자, 이거 친구가 만든 건데, 자, 일단 좀 많이 들어와 주시고요.
왜, 왜, 왜 여기 브롤스타즈가 있는지.
자, 일단 이 친구도 에스엠피 쇼다운에 들어오게 해볼게요.
자, 일단 저 에스엠피 쇼다운에 들어갈게요. 여기 탈퇴하고.
자, 일단 여기서 탈퇴하겠습니다. 자, 안 되면은, 자, 또 친구가 한 게 또 하나 있기 때문에, 에스엠피.
에스엠피. 아, 여기 말고 그냥 딴 데 들어갈게요.
네네네.
예. 아, 여기 말고 딴 데.
자, 일단, 나, 자,
일단 클럽은 나중에 하고 트로피나 올립시다.
자, 그래, 자, 그래, 자, 이제 제가 드디어 이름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어, 나 이거 이름 바꾸나요? 자, 이름.
자, 투, 이, 아.
어, 이름을 드디어 투디아로 바꾸나요? 자, 바꾸나요? 투디아로.
자, 투디아로 바꿨습니다.
오! 안 바뀌었는데요?
Don't mess with the Zilla. Dive in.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자, 잠깐만요. 제가 좀 나갔다 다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에, 나갔다 다시 들어오세요.
예.
자, 나갔다가
자, 초대, 초대, 초대 좀.
없는데요? 나가고 다시. 아직도, 어, 이게,
Time to make a huge splash.
어, 여기에는 브롤스타즈라고 뜨는데 여긴 투디아라고 뜹니다. 어쨌든 된 거잖아요?
자, 어쨌든 바꾸면 됐, 바꾸면 된 거죠.
아, 뭐, 알아서 되겠죠, 뭐. 자, 이번에는
자, 이제 이거 한 판 하고,
한 판만 하면 이제 육백오십 달성해서 다이너를 얻습니다.
Watch out, here I come.
자, 가자!
Too pretty for pain.
이제 한 판 하고,
자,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죄송합니다.
여기 없잖아요.
아, 프랭, 아, 프랭크 좀 짜증납니다.
Brawn and beauty.
정말 나한테 불태우면 바로.
어디서,
아,
아, 아, 이, 이번 판은 좀 진, 진 것 같습니다.
아, 커트.
Too pretty for pain. Go!
아, 죽었는데 까봅니다.
Brawn and beauty.
아, 아깝습니다.
저 금동편에서
난 금봉 텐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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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티스 참새고기? 어쨌든, 자, 모티스, 모티스, 모티스.
막, 막,
자, 잘 막았는데 죽었습니다. 어, 제키 하차 쳤습니다. 어, 하차. 아이고, 죽었습니다. 저, 어, 이거 하차랑 다 쳤습니다. 지금 빨리 써야 됩니다. 자, 이번 판에 이번 판, 아, 이거 어디다 썼죠, 이건. 오, 프랭크 두 개, 아이고! 난리 났습니다.
Sorry, noob.
아, 나 제키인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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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깝쳤습니다. 자, 궁 이상한데 날렸고요.
스타 파워 때문에.
Time for trouble.
자, 자, 제키 스타 파워 때문에 서로 날리는 세상에.
아, 네. 어, 또, 프랭크가 나왔네요.
자,
어, 자, 먹히나요? 아이고, 이거 졌네요. 아이고, 한 판 더 이겨야.
Watch out, here I come.
솔직하게 딴 거래 하겠습니다.
El Primo!
우와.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거지만 스타즈 브로님 구독 좋아요
네, 진짜 대단한 신입니다. 다 알려주셨어요.
두 번 해도 돼요.
아니, 노래를 진짜 하세요.
제일 편안해서
어, 이경, 이경, 이경. 제일이 또 나오네. 제가 어떻게 된 거,
진짜
안 돼. 아, 이번에 또 지나요. 아, 또 그러네.
¡Vámonos!
아, 설마 뭐하죠?
El Primo!
아, 뭐야. 아, 뭐하죠? 이거 가서 겁나 짜증나네.
아, 은성수
예?
아니에요, 은성수.
솔직히 저건 좀, 저건 좀 심했잖아.
아, 그치.
뭐야?
¡Adiós, mundo
야, 미나요, 팸, 팸, 야, 팸.
패스! 패스!
어, 어쨌든 넣습니다, 팸.
좋아요. 자, 넣습니다.
넣으면 된 거죠. 그쵸?
자, 넣으면 된 거죠, 넣습니다.
아, 그러네.
그리고, 아, 레드.
¡Adiós, mundo cruel!
아이고. 어, 트로피. 어쨌든 이거 육백오십 찍는 건 쇼츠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예.
투바.
빠.